네, 제가 금을 만드는 제조 과정을 현장에서 직접 볼 수 있다 그래서 궁금해가지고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한번 같이 가보시죠. 어, 이렇게 직접 디자인도 하시는 거예요?
예, 저희가 직접 다 디자인합니다.
네. 우와, 아, 디자인을 또 이렇게 하시는구나.
그렇죠.
네.
뭐든지 남들 거 보고 베끼면 안 되고 자체적으로 디자인해야죠.
네. 아, 그럼 이렇게 디자인하고 나면은 어떤, 그 다음에 순서가 어떻게 되나요?
이 디자인하고 바로 이제 이쪽에서 캐드 작업을 거친 후에 렌더링을 하고 이쪽 보시면은 쓰리디 프린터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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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쓰리디 프린터에서 출력을 해놓으면은 이런 제-, 이런 제품들이 나옵니다.
네. 오, 신기하다.
예. 그래서 주조 과정을 거치면은 실제 제품이 나오는 거예요.
오, 네네네. 아, 어, 그러면은 반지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림으로 먼저 디자인한 다음에 이렇게 쓰리디로 먼저 이렇게, 예, 예, 하는 거죠?
출, 예, 작업을, 예, 맞습니다.
아, 이런 표본을 뜨는구나. 어, 되게 신기하다.
이게 금형.
네.
이제 이 금형을 이용을 해서 이 금형을 이제 복제를 합니다.
아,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대량 생산 들어가는 거지.
아, 네. 이게 다 제조가 된 거예요?
예, 일 킬로그램짜리 저기다 넣어서 이제 만드는 거예요.
아. 을 녹이고 있는 작업인데 이걸 melting 작업이라고 하죠. 보통 금이 녹으면은 천 도씨 이상 된다고 하는데, 야, 저는 이거를 정말 눈으로 <laughs> 본다는 거를 상상도 못했는데 오늘 정말 신기한 체험을 하는군요. 금을 만드는 재련 과정을 현장에서 보니까 되게 생생한 것 같아요. 너무 신기한데요? 프레스 작업인가요? 이렇게 딱 찍네. 음, 정말 이 금, 골드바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과정이 들어가는군요. 아, 이걸 금을 또 이렇게 평평하게 깎아내는구나.
공차. 자, 이거는 어, 한 양이 삼십칠 점 오 그램이잖아요.
네네. 음, 네.
그 다음에 반양 다섯, 다섯 도는 십팔 점 칠오 그램이에요.
네네.
다시 해봐. 그럼 십팔 점 칠오 그램인데 세, 소점 세 자리가 더 많죠.
네. 네네.
중량을 낮게 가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일 킬로그램짜리건 어느 중량이건 다 플러스 공차를 줘요.
아, 네네.
우리는 출고할 때.
아, 네네.
소점 세 자리를 업시켜요.
아,
십팔 점 칠오 그램이 다섯 돈 중량인데 십팔 점 칠오, 그 다음에 영 점 영오 그램을 더 얹히는 거지.
네네. 아, 왜 그런 거예요?
고객이 받았을 때 중량이 낮으면, 예, 그러니까 우리는 더 서비스로 더 드리는 거지.
아, 안 되니까. 아, 그렇구나. 네. 오, 처음 알았네요.
예. 찍어내기 전, 이거는 이제 찍어낸 후,
네. 아, 이건 찍어내기 전이고, 어, 되게 쬐끄만, <laughs> 귀엽다.
예, 이거는 이제 한 돈짜리.
네네네. 아, 한 돈짜리고.
근데 한 돈짜리라고 무시하시면 안 되는 게 여기 다 또 잠상이 들어가 있어요.
네네. 네네.
위, 위변조 방지.
어, 오, 그러네요.
예.
미변조로. 어, 어, 이거 아시는 분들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예.
와, 진짜 신기하다.
예.
네네.
백 그램, 그 다음에 품질 보증서.
음.
짠, 뒤에 보시면 시야각에 따라서 에이유, 그 다음에 구구구구가 보일 거예요. 순도.
아, 아. 제가 미니 골드바 살 때 항상 이런 케이스에 담아져 있는 거를 샀는데, 이렇게 만들어지는지 또 처음이네요. 네. 어, 신기하다. 네. 그래서도 이렇게 중고 거래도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이거를 뜯는 거랑 안 뜯는 거에서도 좀 차이가 나긴 하더라고요. 네, 보통 안 뜯고 거래를 많이를 하죠. 네. 우리가 시중에서 사는 미니 골드바가 이렇게 만들어지네요. 아, 포장이 이렇게 되는구나. 음.
위탁해서 이제 저 주문 오면 그쪽 상호 찍어서 이렇게 또 보내주기도 하고.
네. 네. 아. 와. 네.
여기 이게 이제 보증서가 이렇게 있으니까 이대로 거래가 되는 거예요.
네.
사시는 분은 이대로 사서 보관했다가 되팔 때 다시 팔면 여기 이제 보증서가 있잖아요.
네. 네. 네.
보증서뿐만 아니라 여기 잠상이 있어요. 이따 설명드릴 텐데, 이 잠상은 시-, 보는 시야각에 따라서 에이유, 그러니까 골드의 원소기호 에이유와 순도인 구십구 점 구구, 그러니까 구가 네 개가 여기 마크가 돼 있어요.
네. 네. 네.
그 위변조 안 되게.
아. 아, 위변조 안 되게.
네.
아.
이쪽은 거의 대부분 실버하고 플래티늄.
네.
이 박스는 원재료예요.
아, 네.
알갱이로 되어 있는 거 십 킬로그램씩.
네.
여기에 보관된 실버 양이 한 십칠 톤?
십칠 톤이요?
네.
어.
그 다음에 요 이제 알갱이 granule로 키로바 작업한 거.
네. 네.
실버 바.
아, 실버바.
네.
음. 야, 이렇게 많은 거 <laughs> 처음 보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우리 그 전국에 가맹점이 구십여 개 있다 그랬잖아요.
네. 네네.
은수저나 은기념품이 이제 재매입된 것들.
아, 재매입도 하시는구나.
여기에 들어오면 정련 작업을 한번 한 다음에 포나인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이상 실버를 만든 다음에 이렇게 이제 실버 바를 찍어서 내보내는 거죠.
네네. 네네. 네. 네.
투자 상품.
아, 네네.
그 다음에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거, 플래티늄 바.
네. 아, 이게 저평가돼 있- 있는 거예요?
요건 플래티늄이 저평가되어 있잖아요.
아, 네.
플래티늄 실버가 가장 저평가되어 있죠. 이건 백 그램.
음, 네.
플래티늄 바, 요거는 한양 플래티늄 바.
아, 어, 실버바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그쵸. 근데 연, 저기 융점이 실버에 비하면 두 배 이상이고 가공이 힘들죠.
네. 아, 무게가 어떤 게 더 가볍나요?
단단한 그, 그런 게 좀 더. 어, 무게는 똑같은데 비중 때문에 두께가 좀 달라요.
네. 네. 아, 네.
만드는 무게를 똑같아.